미국 사건들 중에 이런 사건들이 있거든요. 이미 끝난 사건이라도 너무 대중의 관심이 없어서 그냥 너무 허무하게 사라져버렸던 사건이라든지, 혹은 피해자의 가족분들이 내 가족 구성원의 누군가가 더 기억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 매스컴에 나오지 않았던 소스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면서 범죄 사건 다루는 이런 뭐 팟캐스트라든지 뭐 유튜버라든지 누군가에게 요청해서 더 다뤄지길 바라는 이런 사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한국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도 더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분이 어떤 분이었는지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저도 오늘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고요. 크리스티나 그리미는 1994년생으로 3월 12일에 뉴저지에서 태어났어요. 크리스티나에게는 행복한 엄마, 아빠, 그리고 2살 많은 친오빠가 있었어요. 보통 남매들은 뒤지게 싸우면서 크는 경우가 많잖아요. 둘의 사이는 좀 달랐어요. 오빠랑도 사이가 엄청 좋고 서로 베프라고 부를 정도로 둘 다 음악에 관심이 있다는 공통점도 있었지만, 어머니가 이 둘이 아주 어릴 때부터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되세요. 가족들끼리 우리 이렇게 함께하는 게 언제가 마지막이 될지 모르니까 매일매일 우리 최선을 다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자. 이게 약간 집안 가문? 이런 모토처럼 이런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집안에 깔려 있었던 것도 서로 이제 사이가 좋았던 거에 한몫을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미가 6살쯤 됐을 무렵이었어요. 혼자 이렇게 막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는데 애가 너무 노래를 잘 부르는 거예요. 막 보통 막 꼬마애들 그 레벨로 막 학교 종이 땡땡땡 이게 아니라 진짜 막 샹들리에 막 이렇게 막 엄청 진지하게 진짜 너무 잘 부르는 거예요. 10살쯤에 부모님이 처음으로 피아노 학원에 데리고 갔는데 띵 듣자마자 F#, 띵 B- 이렇게 절대음감 심지어. 그래가지고 무슨 노래를 들으면 바로바로 이게 뭔 노래인지 따라서 칠 수가 있는 그런 능력까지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부모님은 이 음악 업계에 뭐 아는 사람도 없었고 뭐 지식도 없었지만, 아, 분명히 우리 딸 크리스티나 그리미는 미래에 정말 엄청난 가수가 될 거라고 예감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얘야, 네 목소리는 신이 주신 선물이니까 절대 썩히지 말고 마음껏 네 재능을 펼치면서 살거라 하고 독려를 해주셨대요. 근데 크리스티나는 커갈수록 노래, 음악에 대한 관심이 더 커졌어요. 중학생이 돼서는 혼자 집에서 원래 있었던 노래 리메이크도 하고 자작곡도 쓰면서 시간을 보내고요. 보통 그 노래들은 다 친구들을 위한 노래가 대부분이었어요. 친구들 사정에 각각에 맞게 원래 있던 노래를 개사해가지고 응원하는 그런 노래로 바꿔가지고 친구들한테 막 선물을 해주기도 했고요. 학교에서 인기도 굉장히 많았대요. 여러분들이 지금 저를 보고 있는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미국에서 2005년에 생겼잖아요. 크리스티나가 중학생 때 2008년 정도였어요. 유튜브가 이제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됐던 시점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야 막 유튜브에 엄청 편집이 되고 전문적인 컨텐츠들이 많이 있지만 당시에는 집에서 막 녹화한 홈비디오 같은 영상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되게 유행했던 컨텐츠가 뭐냐면 그냥 일반인들이 유명한 가수들 노래를 커버해서 올리는 게 대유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한 크리스티나 친구가 크리스티나한테 유튜브 영상을 보여주면서 야, 이 유튜버 좀 봐.
구독자가 5만 명이야. 완전 대박났어. 그러니까 그때는 5만 명 구독자면 진짜 대박난 구독자였던 거예요. 그러면서 너도 한번 유튜브에 영상 올려보는 게 어때? 야, 내가 보기엔 얘보다 네가 노래를 훨씬 잘해. 네가 노래하는 거 올리면 이 친구보다 너 조회수 훨씬 더 많이 받을걸? 라고 제안을 했고, 크리스티나는 처음 들었을 때 뭐 한번 해볼까? 근데 뭐 관심을 받고 이런 것보다는 내가 어떻게 노래하는지 창법도 볼 수 있고, 아, 여기서 내가 음을 고쳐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내가 내 스스로 피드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만 한 6개월 정도 하다가 미국에서 디즈니 채널에서 몇 년간 방영된 뮤지컬 시트콤이 있거든요. 이게 당시에 인기가 엄청났어요. Teenager들한테도. 크리스티나도 팬이었고요. 여기 Don't Wanna Be Torn이라는 신곡이 나오면서 헉, 이 노래야. 이 노래를 내 첫 영상으로 해야겠다.
I'll always be a little girl, but even little girls have got to dream.
이 영상이요, 여러분. 올리자마자 하루 반 만에 10만 뷰, 10만 명이 본 거예요. 구독자 수 0명. 처음 올린 유튜브 영상이 하루 만에 10만 명이 본 거면 진짜 엄청난 조회수예요. 그래서 크리스타는 깜짝 놀란 거예요. 야, 나 노래 영상 올렸어. 한번 봐봐. 하고 몇 명한테 말한 것 뿐이었는데 댓글이 막 엄청 달리는 거예요. 너 너무 잘한다. 너 누구야? 또 해줘. 이 노래도 해줘. 저 노래도 해줘. 그러면서 댓글이 막 초 단위로 계속 막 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영상만 반짝 인기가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 우리 채팅에도 커버곡으로 알게 됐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뭐 마일리 사이러스 노래라든지 뭐 다양한 노래들을 올리는 영상마다 조회수 보세요. 완전 대박이 난 거예요. 근데 이제 또 좋은 댓글만 달리는 건 아니었어요. 악플러들은 어디나 있죠. 좋은 댓글들 사이사이에 그냥 그런데? 머리카락이 왜 저래? 재수없어. 등등. 그렇지만 이런 악플러들도 크리스티나의 성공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유튜브에서 유명해지니까 점점 방송국이나 연예인들도 크리스티나한테 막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중 한 명이 바로 셀레나 고메즈였는데요. 둘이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요. 2살 차이예요. 셀레나 고메즈가 이 크리스티나의 유튜브를 보고 얘 앞으로 되게 유명해질 것 같다. 나 크리스티나랑 한번 같이 일해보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크리스티나 엄마가 셀레나 고메즈를 보러 내 딸이 LA에 간다고 하니까 너 미쳤니? 절대 안 돼 라고 걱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둘의 첫 만남이 크리스티나 엄마 아빠랑 그리고 셀레나도 엄마랑 같이 이렇게 상견례처럼 다 같이 만났대요. 그래서 둘이 만났는데 둘이 케미가 너무 잘 통하는 거지. 막 악플러 얘기하면서 맞아 나도 그런 악플 당했어. <laughs> 미친놈들 아니니? 그러면서 막 공감도 하고 노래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하면서 둘이 베프가 됐어요. 나중에 서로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서로 너무 비슷해서 같은 사람인데 서로 다른 신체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고 표현을 하기도 했어요. 이런 지금 할리우드에서 입김이 센 셀레나와 베프가 되면서 또 본인 스스로도 엄청 재능이 있고 그러니까 도리토스 칩 있죠. CF에서 크리스티나의 노래를 쓰기도 하고 셀레나랑 같이 엑스박스 게임 광고도 같이 찍고 미쳤죠. 진짜 슈퍼스타로 가는 가도에 이제 오른 거죠. 디즈니에서는 다음 TV쇼로 주인공을 크리스티나 그리미로 찜했어요. 계속 집에서 혼자 유튜브 영상을 올렸잖아요. 이제는 디즈니랑 같이 제작하는 뮤직비디오도 같이.
They're not taking my power.
자, 그리고 2014년에 더 보이스라는 이 프로그램에도 출연을 하게 되면서 완전 대박이 나요.
Reaching the hearts in vain, never asking why.
Holy moly!
I just walked away.
That didn't take long.
Will always want you. I came in like a wrecking ball. I never hit so.
What's your name?
My name is Christina Grimmie.
This person can be a huge star. I mean, I really believe that.
Thank you so much, Adam.
You were phenomenal.
Thank you so much.
아, 이분이구나. 이제 알겠다. 이 영상이 되게 유명한 영상이에요. 더 보이스가 끝날 쯤에는 릴 웨인 아시죠? 릴 웨인하고 애담 르빈으로부터 그 앨범 제작 제안도 받게 돼요. 그래서 진짜 이제 크리스티나 앞길에는 진짜 꽃길만 펼쳐진 거예요. 참. 이 남자 이름은 케빈 로이블이에요. 케빈은 플로리다에 살고 있었고요. 27살의 평범한 남성이었어요. 사실 케빈은 알려진 게 별로 없어요. 친구도 별로 없고 부모님과의 사이도 많이 좋지 않았어요. 다만 이제 주변 알고 지내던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뭐 정신병 경력도 없고 범죄 기록도 없지만 약간 좀 은둔자 같은 사람이었다고 표현을 해요. 케빈이 21살에 어머니가 약물 과다 복용으로 돌아가셨는데 이날 아침에 엄마랑 케빈이랑 둘이 엄청 싸운 거예요. 그러면서 케빈이 엄마한테 그럴 거면 그냥 죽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몇 시간이 지나서 엄마한테 이런 일이 실제로 생겨서 사망을 하시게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어머니가 사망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아빠가 새 여자친구라고 막 소개를 시켜주고 집에 막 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케빈이 아빠랑도 엄청 싸우고 새 여자친구랑도 엄청 싸우고 그래가지고 경찰도 집에 몇 번 오고 그랬었대요. 크리스티나가 엄청 밝고 명랑한 반면에 케빈은 굉장히 어둡고 부정적이고 평생 그냥 집에서 혼자 비디오 게임만 하는 거를 좋아하는 남자였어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광이었대요. 그러니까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일도 없는 거예요. 뭐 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알고 지내던 지인의 소개로 전자제품 같은 걸 판매하는 베스트바이라는 매장에 취직을 하게 되는데요. 2015년 케빈이 그 유튜브를 그냥 우연히 보다가 크리스티나의 채널을 발견하고 이제 그녀의 노래를 듣게 된 거예요. 근데 그 크리스티나 특유의 막 밝고 통통 튀는 성격, 누구나 다 호감을 가질만 하잖아요. 근데 호감을 넘어서 케빈에게는 이 크리스티나가 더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살면서 한 번도, 단 한 번도 이 케빈이 이성한테 좋아하는 감정을 느낀 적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적도 없었는데 이상하게 크리스티나를 보니까 막 끌리는 거예요. 가슴이 막 두근두근하고. 심지어 크리스티나도 게임을 좋아한다고? 엑스박스 광고 영상도 찍었네? 나도 엑스박스 쓰는데. 이 여자야말로 나에게 딱 어울리는 그런 특별한 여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니는 그 매장 있잖아요. 알바하는 베스트바이 매장에 가서 맨날 하루 종일 크리스티나 얘기만 하는 거예요.
너 크리스티나 그리미라고 알아? 직원들이 아니 모르는데? 내가 얼마 전에 만난 여잔데 진짜 내가 본 여자 중에 제일 이쁘고 성격도 착해. 완벽 그 자체야. 아 진짜 크리스티나 그리미 몰라 너네? TV 안 봐? 더 보이스 안 봐? 안 물어봤는데 이게 크리스티나 그리미야 내 여자친구야 하면서 크리스티나 유튜브 영상들을 막 보여주는 거예요. 얘라고, 이게 내 여자친구라고. 직원들이 이걸 보고 다 이렇게 눈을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장난아냐? 뭐 매장에서 맨날 여자 고객만 있으면 그게 뭐 아주머니든 아가씨든 누구든 아무튼 여자만 오면은 눈부터 피하고 어쩔 줄을 몰라 했대요. 그러니까 이성 친구가 있어 본 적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그러면서 뭐 누가 뭐 물어보면 말도 더듬고 그런 사람인 거를 뻔히 매장 직원들이 다 아는데 네가 <laughs> 더 보이스에 나온 셀레나 고메즈 베프랑 사귄다고? 근데 케빈은 완전 진지한 거예요. 아니 진짜라니까? 매일 밤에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비디오 게임 한다니까? 어제도 나랑 엑스박스 했어. 너네들만 알고 있어. 우리 곧 같이 살기로 했어. 둘이 진짜 매일 밤마다 같이 게임하고 전화하고 그런 사이일까요? 케빈은 혼자 크리스티나가 자기의 소울메이트라고 생각했어요. 크리스티나랑 자기는 운명이기 때문에 한 번만, 단 한 번만만 크리스티나가 자기 자신을 보면 단번에 크리스티나도 아, 나의 운명의 남자이다 라고 알아보고 자기랑 사랑에 빠져서 평생 함께 살게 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케빈은 크리스티나를 위해 완벽한 남자가 되기로 결심을 해요. 다이어트를 해서 23kg를 빼고요. 크리스티나가 비건이었거든요. 맨날 먹던 고기도 끊어요. 크리스티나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교회도 다니고요. 동네 교회에 가서는 아, 제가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는 말도 하고 다녔대요. 라식을 받아서 쓰고 있던 안경도 벗고요. 모발 이식도 받습니다. 이 정도면 크리스티나도 날 보고 반해버리겠지? 하고 혼자 흐뭇해하면서 외모뿐만이 아니라 케빈의 평소 행동에도 약간 어색하고 기묘한 자신감까지 붙기 시작했대요. 이 매장에서 같이 일하던 동료들은 이런 케빈의 이런 모습이 너무 기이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이라도 일을 하는데 내 주변의 직원이 나 차은우랑 사귄다면서 지금 제니라면서 우리 막 밤마다 전화한다고 진짜 심각하게 우리 곧 결혼한다고 그러면서 눈 수술도 받고 먹던 고기 끊고 그러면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다 누구나 그런 생각은 할 수 있잖아. 내 남친 차은우 나도 그랬어. 나 H.O.T 팬일 때 문희준 부인 이런 게 내 닉네임이었거든. 강타 마눌님 많았죠. 그러니까 같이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거야. 아니 누군가를 동경해 본 적은 있지만 아이돌을 좋아한 적은 있지만 아니 케빈의 행동이 너무 좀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직장 상사한테도 그래서 얘기를 해요. 케빈이라는 애 지금 좀 정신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이래 이래 했다. 그러니까 이제 상사는 아니 뭐 좋아하는 여자가 생겨서 외모 좀 바꾼 게 뭐 누구를 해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업무에 지장이 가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뭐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고 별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예요. 뭐 사실 뭐 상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죠, 사실.
그러니까 이제 몇몇 직원들이 케빈을 진짜 진심으로 너무 걱정이 되니까 케빈한테 가서 얌마 너 왜 그래? 너 그렇게 비이성적인 사람은 아니잖아. 그래서 정신 차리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케빈이 굉장히 단호하게 정색하면서 야, 너네들이 못 믿을지 몰라도 크리스티나는 정말 내 여자친구야. 솔직히 말해서 이제 너희들이 믿든 안 믿든 난 상관없어. 난 그녀 덕분에 더 나은 사람이 됐고 덕분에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까지 달라졌다고. 그렇게 너무 단호하게 말하니까 직원들은 더 이상 뭐 아무런 말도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냥 뒤돌아서 절레절레 하면서 뭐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뿐이었겠죠. 그러니까 아니 나는 이 같은 직원들도 얼마나 소름 돋았을까 생각이 들어. 이게 되게 장기간에 걸쳐서 이게 다 크리스티나를 위해서 하는 거라면서 식습관까지 바꾸고 종교까지 바꾼 거 아니야. 거의 그렇게 1년이 가까이 지났어요. 어느 날 집에서 케빈은 충격적인 뉴스를 듣게 됩니다. 크리스티나와 스티븐 레자 열애. 스티븐 레자는 동료 가수예요. 뭐 열애설만 난 게 아니라 실제로 둘이 사귀었어요. 이 뉴스를 본 순간 케빈이 분노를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23kg나 빼고 모발이식도 받고 라식도 하고 치아 화이트닝도 했는데? 너 때문에 내가 그렇게 좋아하던 고기까지 끊고 교회도 다니기 시작했는데 딴 사람도 아니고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러면서 막 분노를 하는 거예요. 한편 크리스티나는 두 번째 앨범 출시를 앞두고 미국 전역에서 바쁘게 투어를 하던 때였어요. 2016년 6월 10일 플로리다 올란도에서 이 미국 투어를 마지막으로 하는 공연이 있었어요.
Hey guys, what's up? We're in Orlando today. Please come to the show if you live near Orlando, Florida. We are at the Plaza Live. Please come out. Bye.
그리고 크리스티나는요, 그냥 자기가 원래 평범한 뉴저지 중학생이었잖아요. 근데 자신을 일약 스타로 만들어준 거는 다 모두 팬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항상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왜 콘서트장 가면 이렇게 콘서트 하기 전에 콘서트장 밖에 팬들이 줄 서서 기다리잖아요. 아침부터. 그러면 그 줄에서 같이 기다려주는 거예요. 크리스티나가. 그 줄 서 있는 팬들 가가지고 하나하나 다 인사하고 리허설 시작 직전까지 그렇게 팬들이랑 막 같이 있어줬어요. 팬들이 언니 발 아파요. 빨리 들어가세요. 그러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날 보러 와줬잖아요. 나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었어요. 그러면서 그냥 몇 시간이고 그렇게 아침에 같이 줄 서 있어줬대요. 자, 이렇게 공연이 끝나고 밤 10시 24분이에요. 한참 팬사인회를 하던 중이었어요. 이 오빠예요. 뒤에 있었던 건. 어릴 때만 사이가 좋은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음악 활동도 같이 하고 이렇게 오빠가 약간 매니저처럼 콘서트도 같이 다녀주고 이렇게 했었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그 팬들과 이렇게 사인해줬던 그 동영상 있죠? 그 팬들이 그 사인을 받은 마지막 팬들이었어요. 이 팬들이 가고 바로 다음으로 한 남성이 크리스티나에게 다가갔어요. 마치 혼자 온 것 같은 그 남자는 크리스티나의 실물을 처음으로 봐서 떨리는 건지 얼굴이 막 벌겋게 상기가 돼가지고 땀을 뻘뻘 막 흘리고요. 누가 봐도 잔뜩 긴장하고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역력했어요. 대부분 이제 어린 여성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저 끝에 체크무늬 셔츠를 입고 지켜보고 있죠. 공연 관계자도 아닌데 혼자서.
하지만 성격이 좋은 크리스티나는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았어요. 뻘뻘 막 땀을 흘리고 있는 그 남자의 모습을 보고 오히려 말 없이 함박 미소와 함께 hug를 해주려고 이렇게 웃으면서 두 팔을 벌려줬어요. 그러니까 hug해준다고. 그런데 그 순간 남자는 갑자기 주머니 속에서 권총 두 자루를 꺼내더니 크리스티나의 머리에 한 발, 가슴에 네 발, 총 5발을 발사를 합니다. 아까 영상에서 바로 뒤에 친오빠가 있었잖아요. 오빠인 마르커스는 발사되자마자 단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곧바로 그 남자에게 뛰쳐가서 그 남자를 제압을 하고요. 손에 있던 권총을 떨어뜨렸어요. 잠시 막 몸싸움이 있었지만 그 남자가 오빠한테서 벗어나고요. 혼자서 막 막다른 벽 쪽으로 달려가더니 주머니에 있던 또 다른 총을 집어서 이번에는 본인의 머리에 발사를 합니다. 겁쟁이 놈이 자기가 한 짓에 책임질 용기도 없고 받아들일 용기도 없고 막 그렇게 도망친 거죠. 이 모든 일이 채 1분도 채 지나지 않은 그 짧은 시간 내에 다 일어난 거예요. 오빠인 마크가 이렇게 정신을 차렸을 때 이미 그 사인장에는 아무도 없었고 그냥 자기 혼자 쓰러진 두 명 사이에 홀로 있었을 뿐이었대요. 이게 진짜 현실인가? 악몽인가? 싶었다고. 경호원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콘서트장에 관계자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총소리 나니까 관계자도 그냥 도망간 거지. 경찰차하고 응급차가 이제 도착하고 그 남자의 신원이 곧 밝혀졌어요. 그 남자는 플로리다에 살던 케빈 로이블. 갖고 있었던 소지품 보니까 또 다른 권총 2개하고 세 박스에 각각 담긴 무려 75개의 총알까지 발견이 됐어요. 플러스 13cm 정도 길이의 사냥용 나이프가 발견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걸 다 들고 공연장에 들어온 거지. 그리고 아까 크리스티나 오빠가 제지를 바로 했잖아요. 아마 더 큰 사고로 이어졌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이 남자 케빈이라는 놈한테 그 오빠한테 공격을 당할 거라는 그런 거는 변수였던 것 같아. 왜냐면 이 일이 끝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갈 계획까지 다 해놨었어요. 호텔에서 지내고 있었는데 그 택시 기사한테 왕복 택시비를 이미 결제한 상태였고요. 집으로 가려고 그 짐 같은 것도 호텔 안에 다 싸놓은 상태였대요. <laughs> 일 끝나고. 크리스티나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이미 누구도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그렇게 결국 22살의 나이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날 콘서트는 그 투어의 마지막 콘서트로 일정을 마치고 원래는 LA 본집으로 돌아가서 남은 시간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예정이었어요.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그 많은 성공을 다 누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허무하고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야만 했어요. 어떤 분들이 망상병이다 얘기하셨는데 맞아요. 많은 전문가들이 케빈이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녔던 것들, 그리고 입수된 그의 핸드폰과 컴퓨터 기록 등을 미뤄서 보면서 그가 그 erotomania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연애 망상증이라는 걸 겪고 있었을 거라고 예측을 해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나보다 좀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을 동경하고 뭐 좋아하고 그런 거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연애망상증에 걸린 사람들은 그걸 넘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야. 그리고 나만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 상대방도 나와 사랑에 빠졌다고 믿고 한 번도 만난 적도 없는데 이미 상대가 나를 알고 나는 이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일종의 정신병이래요. 그러니까 케빈은 유튜브나 TV에서 크리스티나가 막 미소를 지을 때마다 그게 자기를 보고 웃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막 팬들에게 oh, I love you 막 사랑한다고 얘기하면 그게 나한테 케빈 I love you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혼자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 크리스티나가 동료 가수인 스티븐 레자랑 사귄다는 소식이 들렸잖아요. 그러니까 연애망상증을 겪으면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내 여친이 바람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만난 적도 없는데 케빈 머릿속에는 딴 놈 생겼다고 우리 집에 오지도 않네? 이게 전화도 안 받네? 막 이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한 거야. 지 혼자서는. 그러니까 비슷한 영화로 오드리 토트 주연의 He Loves Me, He Loves Me Not이라는 영화예요. 되게 옛날에 봤는데 되게 좀 충격적이었던 게 상대가 임신한 와이프를 가진 의사야. 근데 이 의사한테 오드리 토트가 완전 빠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있지만 이 남자가 곧 와이프랑 이혼하고 나한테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실제로는 아무 관계도 아니고 이 의사는 이 오드리 토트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 근데 무슨 여행 전단지만 길거리에서 봐도 벌써 뭐 예를 들어서 말리부가 이 전단지에 있잖아요. 벌써 이 남자랑 거기 가서 막 데이트하고 해변을 막 뛰어다니고 이런 상상까지 다 하는 거예요. 영화 포스터만 보면 되게 로맨틱한 영화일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되게 막 소름 돋고 무서운 반전 스릴러 이런 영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리스티나 그리미 죽음 바로 이후에 원래 에이브릴 라빈이랑 콘서트를 같이 하기로 했었거든요. 이제 에이브릴 라빈이 그녀의 장례식 비용을 대기도 했고요. 뭐 저스틴 비버, 셀레나 고메즈, 뭐 애덤 르빈, 뭐 정말 많은 그 연예인들이 애도를 표했어요. 그리고 특히 best friend였던 셀레나 고메즈는 특히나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모든 일정을 다 취소하고 소셜미디어 이런 데서 다 사라지고 이제 rehab이라고 약간 치료센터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좀 오랫동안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요. 나중에 그 콘서트에서 크리스티나를 위한 노래를 부르기도 했어요.
And I don't really understand how this really happened, but I would like to dedicate this next song to her. What was veiled now is seen. Jesus, the image of
심지어 최근까지도 그녀의 사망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만큼 이 크리스티나의 그리미의 죽음이 방송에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많이 알려지지를 않았어요. 이 사건이 일어났던 바로 다음 날 같은 지역에서 플로리다, 그러니까 올란도에서 게이클럽 총기 난사 사건이 있었어요. 무려 49명이 사망하고 53명, 53명이 부상을 입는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이었거든요. 크리스티나 얘기는 하루 딱 나오고 그냥 뉴스에서 그냥 쏙 사그라져 버린 거야. 묻혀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사건이 제대로 잘 알려지지도 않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영문을 모르니까 어머, 크리스티나 그리미 뭐 죽었대? 뭐 무슨 일이래? 그 남자랑 무슨 사이였는데? 잘못된 정보로 알려지기도 했어요. 안타깝게도. 또 아쉬운 소식은 뭐냐면 크리스티나 그리미의 어머니가 아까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분이 정말 오랫동안 병원에서는 기적이라고 말할 만큼 세 번의 큰 수술 이후에도 살아남으신 분이셨어요. 크리스티나 그리미는 항상 엄마를 자기의 이제 영감의 원천이다라고 말할 만큼 둘의 사이가 좋았는데 크리스티나 그리미가 사망하고 바로 2년 후 어머니도 결국에 유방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둘이 같이 이렇게 의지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았던 것 같은데 딸이 이렇게 사망하고 엄마도 곧 이어서 안타깝게 이렇게 돌아가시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도 크리스티나 그리미가 잊혀지는 걸 원치 않으셨고 더 많은 곳에 알려지길 원하면서 이제 그녀의 이름을 딴 재단도 만들기도 하셨고요. 그녀의 채널에도 계속 업로드를 하셨는데 아마 이 크리스티나 그리미가 세상에 남긴 유산은 그 자신의 작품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크리스티나 그리미의 유튜브 채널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오늘 그리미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신 분들, 혹은 원래 알고 계셨던 분들 모두 다 이렇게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야 했던 재능도 많고 마음속에 사랑도 많았던 크리스티나의 명복을 빌어주시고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콘서트장에 얘기를 한 거죠. 아니 이게 무슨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소지품 검사 안 하냐 했더니 여기 공연장이 뭐 총기 난사가 일어날 만한 그런 곳은 아니어서 금속 탐지기는 따로 없다. 그럼 뭐 총기 난사가 일어날 만한 <laughs> 장소가 뭐 따로 있나? <laughs> 잘 모르겠네. 그래서 이제 가방 검사만 하는데 막 사람이 많고 그러면 그 안에도 이제 구멍이 날 수 있다 이거지. 가방 검사, 주머니 검사 이런 거 하나도 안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들어온 거지. 아까 이제 경호원은요 막 이런 얘기 하셨는데 그것도 참 그런 거야. 일단 크리스티나 그리미가 막 유명해지고는 있었지만 아직까지 막 엄청 대스타는 아니었잖아요. 뭐 셀레나나 뭐 저스틴 비버만큼. 근데 아무튼 그렇게 되고 있던 와중이었잖아. 근데 그것도 이런 아티스트들이 재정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할 만큼 성공한 아티스트들이 아니면 이런 경호원도 쉽게 붙일 수가 없대요. 그리고 그 경호원들마다 또 레벨이 또 달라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는 전문 업체들이 있더만 할리우드에는. 그래서 진짜 무슨 킴 카다시안이라든지 뭐 브리트니 스피어스 뭐 이런 대스타들한테는 진짜 엄청 전문 경호원들이 붙는데 그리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누군가를 고용을 할 만큼 그렇지는 못했대요. 그러니까 전문 경호원이 없었던 거지. 만약에 경호원이 있었다면 막을 수도 있었을 수도 있죠. 누가 봐도 뭔가 좀 약간 이상하잖아. 보통 연령하고도 맞지 않고 성별도 좀 거의 다 이제 다 여자 소녀들이 대부분이었는데 막 남자 혼자서 막 땀 뻘뻘 흘리고 있으면 잠시만요, 뭐 소지품 검사라도 누군가는 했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런 게 없었으니까 너무 케빈만 아니었으면 정말로 성공한 여성 가수로 살았을 거고 크리스티나 어머니도 지금까지도 살아계셨을 수도 있는데 참.